아, 어떡해. 아, 이별은 슬퍼요. 이별이 싫어요. 저도 너무 슬퍼요, 정말.
우리 똑똑 엔젤 10만 포인트 감사 감사 감사.
어머나, 안 돼. 어딜 떠난다고 그래.
펑펑펑펑 골반이슬 터져라.
회장님, 어디 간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네, 아니 됩니다. 이상한 소리 안 돼요. 배가 고픈 관계로 두 쪽을 접어서 먹어야 되겠어요, 얘들아. 우리 엔젤 언니 또 무슨 일 있어? 아우, 오늘 내 얼굴 너무 안 이쁘게 나온다.
이슬 톡톡엔젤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뭘 또 못,
못 봐.
똑똑 엔젤 왜 못 봐? 회장님, 어디 가요? 아우, 나 못 살겠다, 정말.
어디도 막 어디도 막 못 간다. 아무데도 못 가. 아무데도.
이슬 톡톡엔젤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미안요.
왜? 뭐가 문제인데? 우리 회장님 뭐가 문제인데?
가만히 먹어 차기회장 누구 없습니까?
그 소리가 안 나오니, 그나저나. 가만히 먹겠습니다. 네. 가만히 먹겠습니다. 우리 엔젤 언니 마음이지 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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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살겠다, 진짜. 어마어마어마, 또 20만 포인트로써. 우리 회장님 오늘 진짜 이별, 갑자기 무슨 일이고.
이슬이 사랑엔젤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못 살겠다, 진짜. 우리 회장님, 어디를 가신다? 아니 되옵니다. 그 말만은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아무데도 못 보내요. 아무데도 못 보내요. 그 말만은 아니 되옵니다. 고사를 지내야 돼.
어디를 가신다고 다시 옵니까? 잠시 오늘 하루 아무데도 못 가. 아무데도 아무데도 못 가. 아무데도.
몽둥이 붙들어 놓을 거야. 아무데도 못 가. 아무데도 못 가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아무데도. 어머, 또 뭘 보냈다. 또 뭘 보냈다. 또 뭘 보냈대. 아우, 못 살겠다. 아니, 어머, 회장님. 어머, 얘들아, 우리 또 회장님 또. 아니, 어딜 간다 그래? 응? 왜, 뭐가 문제인데? 어딜 간다고? 뭔 일이 있었어? 아까부터 자꾸 어딜 간다고 저렇게 자꾸 간다 그래.
안 돼. 뭘 다 퍼주고, 아우, 난 못살겠다. 오늘 뭔 일이야. 뭘, 낮에 뭐 잘못 드셨나? 왜 저런데야. 우리 톡톡엔제, 도대체 낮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슬이 마음 아파. 또 뭘 보내. 아우, 오늘 왜 그래. 어머나, 어머나. 어머, 또 10만 포인트. 감사하긴 한데, 어? 아이, 그만! 오늘 뭔 일인데. 또 40만 원을 또 보내셨어. 어머나, 못 살겠다. 쇼핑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구나. 힘들어서 그러는 거야, 얘들아. 또 쇼핑몰이 또 안정되고 그러면 또 오실 수도 있어. 지금 준비 때문에 바쁘셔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만 이해해드리자. 알았어. 우리 회장님 여러분 또 다시 올 때 또 그날을 또 기약하면서 또 50을 또 보내셨어. 어머나, 왜 그래? 우리 회장님, 어머, 어떡해. 이따만큼 사랑해 못 주고 이렇게 보낸다. 그래도 슬퍼. 이거는 뿌다 보다 왠지 슬프다, 얘들아. 오늘이 맞아. 방송을 왜 흐려요? 방송을 밝혀주셨는데 회장님 때문에 방송도 너무 살고 우리 회장님 때문에 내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었고, 나 아까 진짜 나 술에 한 거 아니고 얼굴이 빨개졌는데 지금 진짜 얼굴 빨개졌어. 아우, 마음이 무겁다 얘들아. 내가 오늘 말을 못하겠어 얘들. <laughs> 하시는 일이 좀 안정되고 시간적 여유로워지시면 또 들어오시리라고 믿어요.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또 이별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는 건데 새로 시작하시는 사업 잘 되셨으면 좋겠고. 어머나 어머나, 이슬아는 성공하는 유튜브 성공할 거야. 넌 할 수 있어. 나 없다고 너무 힘 빠지고 그러지 마. 성공하는 그날까지 응원할게. 언제나 네 방송으로 힘이 났고 지친 내 삶 속에서 하나의 안정이 되는 힐링되는 시간이었어. 팬분들도 사랑하는 네 마음이 너무 이뻤고 앞으로도 사랑 많이 톡톡이들에게 나눠서 언제나 사랑하는 이슬이 부탁 하나 할까? 힘들어도. 아, 어떡해. 아, 이별은 슬퍼요. 이별은 싫어요. 저도. 너무 슬퍼요. 정말.
제가 만약 부족하고 항상 사고치고 그 저를 너무 지켜주시고 항상 힘내라고 응원해주시고. 아우, 나 못 살겠다 정말. 또 왜 그래. 또 행운의 숫자라고 또 55,555원을 또 보내주셨어. 어머, 회장님 왜 울고 그래요? 내가 방송 끝나고 내가 다시 전화할게요. 뭐가 죄송해요.
이슬씨.
네.
몰래 카메라예요.
<laughs>
몰래 카메라였어요. 이슬이 울리려고. 죄송해요.
아우, 진짜 사람을 깜짝 놀래키고 그래. 몰래 카메라 했대요, 여러분. 놀래라 정말. 몰카였대. 이 무슨 일이고, 이 무슨 일이고 정말. 나 한 10년은 늙은 것 같아. 회장님도 진짜 보통은 아니야. 주디를 틀어야 되겠어 진짜. 조만간에 정말 내가 쇼핑몰을 내가 찾아가야 되겠어 내가. 깜빡 속았네 진짜. <laughs>